이 글자나 그림이 찌그러져 보이다가 점차 시력을 잃는 이 황반변성 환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방치했다가는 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부터 안개가 낀 것처럼 눈앞이 흐릿하고 글자가 잘 보이지 않았다는 이상규 할아버지. 나중에는 안경을 써도 사람의 얼굴이 찌그러져 알아보기도 힘들었습니다.
바둑을 보면은 선이 이렇게 이제 이 두 개가 있어야 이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합해져 갖고 어떤 선이 이제 하나 없어지게 보이고.
백내장이 왔나 의심하고 병원을 찾았더니 뜻밖의 황반변성이었습니다. 황반은 망막 중심부에 있는 부분으로 시력을 좌우하는 시세포가 가득 모여있는 곳입니다. 황반변성은 황반에 변형이 생기는 질환으로 시력이 떨어지거나 사물이 휘어 보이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같은 황반변성 환자가 계속 늘어 최근 오 년 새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노화 현상입니다. 또 가족력과 흡연, 강한 자외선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 들어 눈이 침침해지고 직선이 구부러져 보인다거나 끊어져 보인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어느 정도 병이 진행되면 비가역적으로 돌아가서 돌아오지가 않게 돼서 어, 물이 차거나 피난 건 흡수가 돼도 망막이 위축이 되면 결국 시야, 시력 저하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십 대부터는 적극적인 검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근시가 아주 심한 고도근시 환자의 경우에는 황반변성이 남들보다 일찍 올 수 있기 때문에 삼십 대부터 망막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씩은 하는 게 필요합니다. 와이티엔 김잔디입니다.